안녕하세요. 소나로그의 소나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집에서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제가 매일같이 야근을 하다 보니까 거의 시간 날 <laughs> 틈이 없어서 회사에서 막 틈틈이 촬영하고 이러다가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어요. 오늘은 팔뚝 지방흡입 후 라인 관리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제가 오픈 카톡을 열어놨는데 오픈 카톡으로도 질문을 주셨던 부분 중에서도 팔뚝 지방흡입하고 나서 이제 라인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라는 질문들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는 지금 지방흡입을 한 지 약 4개월 정도 지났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선생님들도 그렇고 라인이 잘 잡혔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옷 입었을 때나 사진 찍었을 때 어깨도 그렇고 제가 지금 이거를 동영상으로 바로 이렇게 찍어서 조금 더 잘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사진으로 찍으면 어깨랑 이렇게 팔 떨어지는 라인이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을 어떻게 관리했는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제일 꾸준히 말씀드렸었던 거, 후관리, 붓기 관리 이런 거에 신경을 가장 많이 써야 된다는 거. 이제 다이어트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시잖아요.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시는데 특히 이제 팔뚝 지방흡입을 하신 분들은 팔 근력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팔 근력 운동을 하시면은 쭉 라인에는 별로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팔뚝 지방흡입을 하고 나서 이제 내가 조금 더 예쁜 팔 라인을 갖고 싶다 그러시면은 근력 운동보다는 차라리 유산소 운동, 가벼운 조깅이나 아니면은 자전거나 아니면 다른 부위의 근력 운동이라던가 유산소 위주의 운동을 해서 조금 더 체중 감량을 먼저 하는 그런 효과를 먼저 주는 게 팔 라인에는 조금 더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거를 선생님들한테 많이 여쭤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지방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근육이 조금 더 붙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라인이 잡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팔 라인을 조금 예쁘게 하려면은 근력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 그리고 후관리, 붓기 관리를 제대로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상 오늘은 팔뚝 라인을 잡아주는 꿀팁에 관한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